네, 여러분, 이욱영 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욱영 유튜브 채널에서는 우리의 서정성이 담긴 아름다운 가곡도 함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2016년도 시와 소리의 향연에서 제가 축하 공연으로 노래 불렀던 현제명 작곡의 희망의 나라로라는 노래인데요. 우리 가곡 유튜브에서 찾아서 TV 화면에서 직접 자료 화면으로 녹화했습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쳐가다 험한 바다 물결 건너 저편 언덕에 산천 경계 좋고 바람 시원한 곳 희망의 나라로 꽃을 따라 부는 바람 맞아 물결 넘어 앞에 나가자. 자유 평등 평화 행복 가득 찬 곳 희망의 나라로. 밤은 지나가고 환한 새벽 온다. 종을 크게 울려라. 멀리 보이나니 푸른 들이로다. 희망의 나라로. 꽃을 따라 부는 바람 맞아 물결 넘어 앞에 나가자. 자유 평등 평화 행복 가득 찬 곳 희망의 나라로. 배를 쳐가다 험한 바다 물결 건너 저편 언덕에 산천 경계 좋고 바람 시원한 곳 희망의 나라로. 꽃을 따라 부는 바람 맞아 물결 넘어 앞에 나가자. 자유 평등 평화 행복 가득 찬 곳 희망의 나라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자료 화면 중에서 찾아서 들었습니다. 현제명 작곡의 희망의 나라로, 우리의 역경과 굴곡을 넘어 또 희망의 나라로, 그리고 희망의 꿈들로 함께 채워지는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우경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정다운 우리 가곡 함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